네, 오늘은 학습 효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학습 효과라는 말 여러분 들어보셨을 테지만 이 단어의 의미가 이렇습니다. 특정한 작업을 여러 차례 반복하여서 <clears throat> 그 일에 익숙해지는 효과를 이제 학습 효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무엇인가에 익숙해지는 것은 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익숙해지는 만큼 어, 능률이 오르게 되고 익숙해지는 만큼 더 큰 결과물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이 학습적인 효과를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이 학습 효과가요, 마냥 긍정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발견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이제 지난 말씀에 이어서 세바의 반란 이야기입니다. 이 세바의 반란 이야기지만 오늘 본문의 중심은 어떤 세바를 중심으로 사건을 전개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바의 반란을 대하는 다윗 진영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 그런데요, 우리가 먼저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 세바의 반란을 다룬 이 이십 장의 본문 속에서 사실 전혀 어울리지 않는 하나의 본문을 우리가 찾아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삼 절을 보시면 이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을 빠져나올 때, 도피할 때 남겨두었던 후궁 열 명에 관한 처우에 대한 이야기가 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백주 대낮에 압살롬과 동침했던 이 후궁들을 결국 다윗이 어떻게 하느냐, 왕궁에서 내보내고 아예 관계를 끊었다라고 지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 세바의 반란과 이 반란 이야기 속에 이 삼 절에 이 후궁들의 이야기가 들어있다라는 것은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 우리가 한번 고민해 볼 필요는 있는데요. 사실 이 앞전 말씀에 보면 다윗이 시므이도 그렇고 시바도 그렇고 므비보셋도 그렇고 이 어쨌든 반란에 어떤 가담하고 자신을 이용하려고 했던 사람들을 용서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됨을 어떤 지키기 위한 노력이 있었다라는 것인데, 그런데 오늘 이 삼 절에 이 후궁들에 대한 처우를 보면 이제 이후에 다윗이 이 세바와 관련된 이 반란의 역, 반란의 일들을 어떻게 대할지 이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관계를 끊고 완전히 왕궁에서 내쫓았던 것처럼 이제 세바와 관련된 일들은 다윗이 용서하고 품어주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강경하게 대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이 삼 절 말씀이 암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십 장을 쭉 읽어, 읽어보시면 보면 세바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다 갑자기 이제 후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게 이후에 이런 식으로 사건이 진행이 될 것이다라는 어떤 의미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반란과 연결된 후궁의 이야기를 지나서 다윗이 이 세바의, 세바에 대해서 강경하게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것이 이제 이후 사 절부터 쭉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 다윗이 누구를 세웠느냐 봤더니 사 절에 아마사라는 사람을 군 지휘관으로 선택하게 됩니다. 이 아마사는요, 우리가 이제 지난 말씀에서도 살펴보셨겠지만 압살롬 측에서 압살롬의 군을 지휘했던 인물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아마사를 지금 다윗은 현재 자신의 군 지휘관으로 세우고 이 아마사에게 삼 일의 시간을 줍니다. 삼 일의 시간을 줘서 어떤 명령을 내리느냐? 가서 유다의 군대를 소집하라라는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뭐 크게 이상해 보일 것이 없죠. 전쟁을 준비해야 하는 과정 속에서 군대를 소집하는 일은 늘 있었고 당연한 일이었지만, 그런데 여러분, 이 명령을 받았던 아마사의 입장에서는요, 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반란군의 지휘관이었잖아요. 조금 전까지 압살롬 편에서 압살롬의 군대를 지휘했던 그 지휘관이 이제는 다윗의 군대를 지휘하는 지휘관으로 딱 세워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우리가 이해를 하자면 북한의 군사령관이었던 사람이 탈북해갖고 대한민국의 군사령관이 되어서 군대를 모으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여러분, 이게 군대가 잘 모이겠습니까? 군대가 모이고 군대를 정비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된다라는 거죠. 아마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력은 했겠죠. 삼 일 동안 뭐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왕이 인정했고 지휘관으로 세웠기 때문에 이 명령을 실행해야겠다라는 마음은 있었을 거지만 결국 실패하게 됩니다. 군대를 모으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마사는 갑자기 종적을 감춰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기다려요. 삼 일 동안 이제 지나서 기다리는데 아마사가 모습을 드러내지 않자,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세바가 반란을 일으켜서 군대를 모으고 이 성에 들어가게 되면, 공성전을 치르게 되면 너무나 많은 피해도 있고 시간도 오래 걸릴 것이기 때문에 결국 이 다윗도요, 아마사를 끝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이 아비새에게 군 지휘권을 넘겨주게 됩니다. 이게 또 다른 군 사령관을 세운 것이죠. 그렇게 이제 세바의 반란을 강경하게 진압하기 위해서 군대를 진격을 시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 한 명의 인물에 좀 집중할 수가 있게 되는데 바로 누구냐? 전혀 앞에까지 등장하지 않았던 요압이라는 인물이에요. 여러분, 팔 절부터 보시면요, 갑자기 요압이 전면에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분명히 아비새에게 군 지휘권을 넘겨줬거든요. 아마사가 명령을 실행하지 못하자 그 다음으로 세운 인물이 아비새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팔 절부터 이후에 세바의 반란을 대하는 모습을 보면 아비새가 아니라 요압이 중심이 되어져서 그 일이 진행되어 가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고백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의 군대가요, 이제 세바를 쫓아 길르앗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요, 이 다윗의 명령에 실패했던 아마사를 이 길르앗에서 딱 군대가 마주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팔 절부터 십 절을 보시면요, 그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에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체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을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을세. 아멘. 이 요압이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세바를 쫓아가는 과정 속에서 요압이 등장을 했는데 아마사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 길르앗에서 아마사를 만나게 되었는데 다짜고짜 요압이 아마사를 죽이게 됩니다. 성경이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왜 죽였느냐? 이제 두 가지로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왕의 명령에 실패한 자였다라는 거예요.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죽였을 수도 있었고요. 또 하나는 뭐냐? 요압은 항상 자신의 정치적인 안정과 권력욕에 빠져 있었던 자였거든요. 이 두 가지를 추측할 수 있는데 어, 그동안의 요압의 어떤 행태와 요압이라는 인물을 지켜봤을 때 아마 후자 쪽의 이유가 더 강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게 됩니다. 권력에 빠져서 자신의 정치적인 안정을 위해서 아마사를 살해한 사건. 왜냐하면 여러분, 세바의 사건이 이 반란이 시작되고 다윗이 가장 먼저 세운 군 지휘관이 바로 이 아마사였거든요. 그런데 사실 그 이전까지 이 일을 감당했던 자가 누구였냐? 요압이었어요. 요압이 군 지휘관으로서, 다윗의 군 지휘관으로서 열심히 수고하고 헌신하고 다윗과 함께했던 기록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이런 요압의 행동들을 다윗이 못마땅하게 계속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요압이 아니라 아마사를 세운 거예요. 이 아마사를 세우고 아마사에게 군 모든 지휘권을 주자 요압이 그에 대해서 반감을 갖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 그래서 아마사의 자리를 빼앗고자 아마사를 살해하는 일이 이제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사무엘서를 나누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요, 이 요압의 이런 모습이 낯설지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앞서 이미 요압은 이런 똑같은 이와 유사한 행위를 두 번이나 반복해줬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되거든요. 앞서 아브넬을 살해할 때도 요압은 이런 식으로 행동을 했고요.
또 다윗의 아들 압살롬을 살해할 때도 요압은 이런 식으로 행동을 했다. 그러니까 이게 낯설지가 않은 거예요. 오늘 요압이 아마사에게 인사를 하는 척하면서 다른 칼로 아마사를 죽이는 것이 낯설지 않게 보였다라는 것이죠. 물론 아브넬과 압살롬과 아마사의 행동이 잘했다 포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요압의 행동, 요압은 왜 항상 이런 식으로 행동할 수밖에 없었는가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감정이 앞서고 성격이 급한 사람이었다, 이걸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요압의 일처리하는 방식을 보면요, 한 가지 두드러지는 특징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는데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 이 요압은요, 왕의 명령을 따를 생각이 없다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왕의 명령을 배제하고 자신의 감정과 개인의 생각대로 일을 처리하는데 익숙해져 있는 인물, 특화된 인물이었다라는 것이 요압의 일처리의 특징이었다라는 거예요. 왕이 어떠한 명령을 내려두어 스스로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행동하는 것이 요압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앞서 아브넬을 살해할 때도 그렇고요, 왕의 아들 압살롬을 죽일 때도 역시 요압은요, 왕이 명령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 스스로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이것이 맞다, 이것이 옳다, 그렇게 행동해서 이어왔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요압이요, 이 이스라엘이 통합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분명해요. 군사령관으로서 군사력을 장악하고 군대로 전쟁을 치는 것 인정받을 만하지만 이 성경에 비춰지는 요압의 모습은 그런 긍정적인 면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동하지 않는 인간 권력의 대표자의 모습으로 요압을 계속해서 비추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기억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요압이 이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왜 요압은 항상 이런 식으로 일을 대하고 이런 식으로 일을 처리할 수밖에 없었는가? 물론 권력이 있었기 때문에, 명예욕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이 본문의 제목처럼요, 이 학습 효과의 관점에서 우리가 요압의 행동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서 말씀을 보면요, 요압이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아브넬을 살해합니다. 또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압살롬을 죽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요, 왕의 명령을 어겼잖아요. 이게 군법을 어긴 거거든요. 하지 말라는 일을 지금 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요압에게는요, 그 어떤 즉각적인 징계조차 내려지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케 되는 거예요. 왕의 명령을 몇 번이나 어기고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스스로 행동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요압이 어떤 징계를 받지 않아요. 물론 다윗이 저주는 하죠. 저주, 아브넬을 죽였을 때 저주하는 것은 볼 수 있지만 즉각적인 징계가 내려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어디서 찾아볼 수 있느냐? 여전히 요압이 군대의 주도권을 쥐고 있었다는 것에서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뭔가 왕의 명령을 어기고 군법을 어겼다면 즉각적인 징계로 자리에서 물러나거나 아주 왕의 징계를 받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군대에서 역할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면 이 요압이 어떤 그 이 요압이라는 인물 자체가 어떤 그 즉각적인 징계를 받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압이요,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거든요. 몇 번이나 이것을 반복했거든요. 근데 즉각적인 징계가 없죠. 어떤 마음이 드느냐? 아, 이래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아도 그냥 잘 포장하기만 하면, 나라를 위해서 이랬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이렇게 한 것입니다 라고 포장만 하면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어갈 수 있겠구나. 이게 요압 스스로에게 학습이 된 거예요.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이게 이래도 되겠구나라는 마음이 요압 안에 학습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방식대로요, 아무 거리낌이 없이 일을 처리해 나갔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다윗 입장에서 보면 요압을 징계하는 것은 사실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압은 여전히 군사적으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또 우리아를 살해할 때 이 살해하는 일을 가장 최우선해서 순종했던 자가 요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약점도 알고 있었던 자였어요. 또 다윗은 늘 마음 가운데에 정치적인 혼란을 피하고 싶어 했었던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어져서 이 요압이 어떤 잘못을 했지만 요압이 왕의 명령을 어기고 스스로 자의적으로 해석을 해서 일을 벌였지만 이것을 징계하기가 참 어려웠던 것도 다윗의 육, 어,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요압의 이런 모습들, 스스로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왕의 명령을 어겨도 되는구나라는 것을 학습한 요압의 모습을요, 우리는 오늘 어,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떤 모습이냐면요, 우리 안에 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불순종해도 괜찮다라는 죄가 혹시 학습이 되어 있지 않은가라는 것을 오늘 요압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살아가야지 하는 성도님들은 계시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알게 모르게요, 삶에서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죄악의 모습들이 우리의 삶에 학습이 되어 있지는 않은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물질 만능주의라는 이 세상에 빠져서요, 하나님보다 재물이 우선되어져 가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주일 성수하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고 하나님 섬기는 일을 가장 우선해 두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주일에 한 번 예배 빠지는 것, 여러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뭐 당장 눈앞에 징계의 모습이 나타나진 않아요. 내가 주일날 교회 한 번 빠졌다라고 해서 조금 더 재물을 더 사랑한다고 해서 이것이 당장 징계로 내 눈앞에 나타나진 않으니까, 괜찮아 보이니까 어느새 이런 죄악된 모습들이 우리 안에 학습이 되어져서 죄를 죄로 분별하지 못하고 마치 당연하다는 듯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죄의 학습은요, 우리가 스스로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요압도 왕의 명령을 어겨가면서 그 안에 어떤 것이 학습이 되어졌냐면 포장만 잘하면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나라를 위해서 하는 행동입니다. 왕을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기 합리화의 착각에 빠져버렸다라는 거예요. 오늘 요압의 모습 속에서요, 우리는 스스로 우리 안에 학습되어져 있었던 죄의 모습, 그 죄의 모습을 찾아내고 끝까지 찾아내고 그 죄의 옛 모습들을 벗어버릴 수 있어야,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의 신앙생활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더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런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지만 내 안에 학습되어져 버린 죄악의 모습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죄악의 모습들을 어떻게 발견하고 깨닫게 되느냐? 하나님 앞에 서야 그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야 내가 지었던, 나도 모르게 내 안에 학습되어져 있었던 하나님보다 물질을 사랑했던 모습, 하나님보다 세상을 사랑했던 그 모습들이요, 하나님 앞에 서야 드러나게 되고 그 부끄러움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우리의 삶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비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 하나님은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거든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와는 멀어지고 구별되어져 살아가고, 살아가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삶의 모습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면 나도 몰랐던, 내 안에 나도 모르게 학습되어져 있었던 죄의 모습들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춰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비춰주심을 통해서 용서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요 두려워하시거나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요, 하나님 앞에 서면요 부끄러운 죄악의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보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모습들을 알게 하고 깨닫게 하실 때마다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보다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더 고백되어질 때가 있어요. 아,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내 안에 나도 몰랐던 죄의 학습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구나. 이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요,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로 주님 앞에 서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내 죄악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야 나도 모르게 지었던 학습된 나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회개케 하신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시고요, 오늘 하루 주님 앞에 여러분들의 삶을 비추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또 하나 요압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요, 징계의 의미입니다. 사실 요압이 죄악을 학습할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가 징계가 없었다는 것이거든요.
물론 이 다윗은요, 다윗의 신앙적 성품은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것이다라는 믿음, 그런 신앙적 성품도 분명 요압을 징계하지 못했던 하나의 이유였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이 죄가 학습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요, 분명한 죄에 대한 징계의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요압의 경우를 통해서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과 요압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의 자녀의 신앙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녀들의 신앙에 여러분 관심이 있으십니까? 제가 이 수암교회에 출석하느냐 이것을 묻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들의 자녀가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신앙적 생활을 하고 있느냐, 제가 이걸 여쭤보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어, 부교역자 사역을 하면서 참 많은 청년들, 또 참 많은 학생들, 또 유초등부 친구들 만나왔는데 유독 기억에 남는 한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요, 어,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했던 친구였거든요. 고이 때까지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갑자기 고이 겨울에 네, 저를 찾아오는 거예요. 회장까지 하고 막 이랬는데 저를 찾아와서 이제 아, 내가 이때 전도사였으니까 전사님 저 고삼 때는 교회 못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부모가 신앙생활 엄청 잘했거든요. 누구보다 열심히 했고 누구보다 헌신적이었고. 그래서 물어봤어요. 부모님이 허락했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부모님이 허락했대요. 고삼 때는 교회 안 나가도 되고 수능 준비하고 대학 준비하고 그리고 대학 입학하고 수능 끝나고 다시 교회 나가, 이렇게 부모님이 허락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마음이 참 아팠거든요. 근데 어떻게 해요? 뭐 부모님이 허락했다라고 하니까. 이 친구가 일 년 내내 모습을 보이지 못해서 정말 못 봤어요. 정말 공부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좋은 대학에 합격했거든요. 서울에 있는 손에 꼽히는 대학에 합격을 했는데. 근데 여러분 교회 나왔을까요? 수능 끝나고? 안 나왔습니다. 취업 준비해야 된다고, 스펙이라는 것을 쌓아야 된다고 교회를 안 나오게 됩니다. 좋은 대학에 갔거든요. 부모님이 또 허락해 주셨대요. 취업하고 취업 준비해서 취직하면 그때 가자. 근데 감사하게도 취업도 잘 됐어요. 잘 됐습니다. 교회 나왔을까요? 안 나왔습니다. 경력 쌓아야 된다고 안 나왔다. 제가 사임하고 나올 때까지 그 친구 얼굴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가 마지막이었다는. 스스로 중요한 일이 있고 준비할 것이 있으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우선시돼도 된다는 것이요, 그 친구 안에 학습이 되어져 버려요. 삶에 내가 좀 중요하고 준비될 것이 있으면 하나님은 뒤로 좀 물려도 돼. 이거 끝나고 하면 되지. 끝나고 하면 되지. 이것이 학습되어져 있는데 문제가 되는 것이 그 부모가 그걸 용인했다라는 거예요. 신앙적인 열심이 있었고 헌신이 있었던 부모가 그것을 용인하고 허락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들이요, 죄악을 학습하고 있음에도 여전히 방관자처럼 그들을 방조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징계가 필요함에도 자녀라는 이유만으로 징계를 멀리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잠언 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과 같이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자녀들이 잘 먹고 잘 살아야죠, 세상에서. 예. 누구보다 훌륭하게 쓰임 받아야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자녀들의 신앙에 관심을 가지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 자녀들의 신앙의 길을 떠나 죄를 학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와 상관없는 방관자, 방조하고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여전히 오늘도 마음을 아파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로는요, 아무리 자녀들이 나이가 들었어도요, 신앙적으로 멀어져 있고 죄가 학습되어져 있는 모습이 보이면 여러분 징계하실 수 있어야 돼요. 부모로서 하실 수 있어야 하는 부분들은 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자녀들이 산다라는 거예요. 지금 죄를 학습하면서 이들이 어디로 걸어가고 있는지 아십니까? 지옥의 낭떠러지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더 그곳을 향해 걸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세상에서의 어떤 잘 사는 것, 잘 먹는 것, 이것을 위해서 우리 부모들이 그것을 방관하고 방조하고 징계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우리가 성경에서 고백하듯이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마지막에 와서 그들의 삶을 보시고 심판하실 때 그때 와서 후회하면 늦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오늘 우리의 자녀들이 죄를 학습하고 있다면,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중요시 여기고 이런 죄의 모습들을 지금 학습하고 있다면 그걸 다시 돌려놓아야 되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엎드려 눈물 흘릴 때, 때로는 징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다시금 그 지옥의 낭떠러지 향하는 그 길가에서 다시금 돌려놓으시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요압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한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실 수 있어야 돼요. 죄의 학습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고 있는가. 먼저는 우리 자신부터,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이 죄에 학습되어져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함이 학습되어져서 하나님과 가까이 동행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이 땅 가운데서 풍성히 누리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학습되어진 죄의 모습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정결하신 은혜로 우리의 학습된 죄의 모습을 깨끗하게 씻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안에 죄에 대한 거룩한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하나 기도할 것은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삶에도 알게 모르게 학습된 죄의 모습들이 있다면 주의 보혈로 정결하게 씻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신앙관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각 가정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이 시간 합심하여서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죄의 모습들이 여전히 학습이 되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케 됩니다.